자, 봅시다 이거. 어, 지수는 해제가 됐어요. 디스코드로. 이쯤에서 해제가 됐고, 이쯤에서 해제된 것 같아요. 지수는 해제가 됐고, 그런다고 롱이 덜 쌓인 건 아니에요. 지금 상태가 아직도 첩첩이 쌓여있고, 뭐 지수만 날아갔을 뿐이지. 음, 지수는, 아, 근데 지수가 아직도 떠 있을만 해. 떠 있을만 한데, 일단은, 일단은 해제가 됐어요. 딱 그 뭔가 턱걸이? 그렇게 닿았다? 그런 느낌이고, 사오구팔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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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천이백. 음, 이렇게 돼 있고, hiding line까지 표시해드리고, 고배율 하이라인은 디스코드로 알려드릴게요. 지금 이제 노란 선 어디야? 오사육칠, 저, 저 라인. 그리고 하나의 노란 선이 하나 더 생겼는데, 사팔구일일, 사팔, 사팔구일일. 아, 노란색도 적층이다. 딱 중간이네. 그럼 둘 다, 둘 다 찢어졌으면 좋겠네. 이게 따닥 찢어져야 되는데. 한번 올라갔다 찢고 내려왔다가 다시 여기까지 찢으려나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돼 있고, 이 노란 선이랑 이 빨간 선은 조금 이제 퇴색됐어요. 아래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. 아래가 없다는 건 아니고, 사십칠, 사십일 케이 여기네. 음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네. 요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진영이 이렇습니다. 진영이. 진영 상태가 지금 요런 상태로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...
지수가 나오기엔 숏이 많아졌어요. 예, 숏이 많아졌고 딱 걸렸네. 음, 아마 횡보할 겁니다. 예, 계속 이제 위아래 털면서 횡보하고 이제 못 올라갔던 alt들이 펌핑을 시작을 하겠지. 음, 제가 리플이랑 트론을 좋아하는데 트론은 이미 별나라로 가버렸고 리플은 아직 좀 덜 올랐고, 음, 아무튼 요런 상태가 됐네요. 지금 진영 상황이. 여기까지 하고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청산 진영 라인은 이렇게 됩니다. hiding position까지 해서. 이야, 씨, 첨예하다 첨예.